충북도 농업기술원은 자체 육성한 갈색팽이버섯 여름향이로가 국립종자원 주관제 18회 대한민국 우수품종상 대회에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을 받았다고 12일 밝혔다. 연한 갈색의 여름향이로는 재배 온도가 4에서 8도인 백색팽이버섯과 달리 8에서 16도에서도 생육이 가능하고 재배 기간도 20일 이상 짧다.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맛이 좋아 소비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다. 면역 증강 작용을 하는 베타글루칸 함량이 백색팽이버섯보다 1.6배 높다. 농업 기술로는 2015년 품종 보호권을 확보한 후 지금까지 전국 버섯농가 1 0곳의 재배 기술을 이전했다. 농업기술원 이관우 연구사는 여름향이로가 국내 팽이버섯 재배 농가의 생산비 절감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며 팔로 소비 확대를 위해 품종 우수성을 지속해서 홍보할 것이라고 말했다. 연합뉴스. <laughs>